사랑합니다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20분 정독 시간입니다. 우리가 힘들게 <laughs> 창세기 12장을 다 했습니다. 굉장히 생각할 게 많았습니다. 오늘 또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 저하고 여러분들은 생각하고 어렵고 힘든 기독교를 연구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제 강의를 들으시고 제 강의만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 보시고 이 성경이 얼마나 정교하고 멋지고 아름다운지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그니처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12장까지 했고 이제 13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아브람이, 자, 아직까지 뭡니까? 아브라함이 아니죠. 아브람이 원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뭘 느낄 수 있죠? 아직 믿음의 변화가 급격하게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생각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왜 아브람이지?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그럼 제가 이제 저도 공부를 조금 했고 또 이제 학원에서 강사도 했었고 뭐 과외도 오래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후배들에게, 제자들에게 하는 말이 뭐냐면 공부를 할 때는 겸손해야 된다. 겸손하다는 건 뭐냐면 원래 나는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항상 깊이 생각하고 처음 대하듯이 보는 거죠. 아브라함. 제가 아브라함을 얼마나 많이 봤겠습니까? <laughs> 엄청 많이 봤겠죠? 그러니까 뭐죠? 다시 처음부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런 것들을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자, 아브라함이 아직 이름이 변하지 않은 아브라함이 어디에서 나왔죠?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겝으로 올라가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애굽에서 일을 좀 정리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됐죠? 왜 그랬죠? 12장에 물이 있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도하신 가나안 땅에는 뭐가 없었습니까? 기근이 들어서 가뭄이 들어서 물이 없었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의 판단이 어떻게 됐죠? 정확했습니다. 물이 있는 쪽으로 가자. 그것은 나일강이 있는 문명이 시작됐던 그 범람원, 물이 아주 풍부한 곳으로 가야겠다 결심하고 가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다시 판단을 하죠. 아내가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나는 나그네로서 이집트 왕에게 죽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을 내 누이라고 거짓말을 하자 라고 합의를 했고 그 일대로 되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그의 판단대로 모든 것이 되었지만 어떤 일이 일어났죠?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실제로 일어났죠. 아내가 이집트 파라오의 아내가 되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죠. 판단은 정확했지만 힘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이니까. 인간은 힘이 없는 거죠. 그때 누가 개입을 합니까? 하나님이 개입을 했습니다. 그렇죠? 왜 개입했죠? 그는 선택된 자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거 쉽지 않다 그랬습니다. 선택된 자는 뭐죠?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보호하십니다. 그러면 선택은 누구에 의해서 됩니까? 하나님의 절대적인 판단에 의해서 됩니다. 그렇죠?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께 선택되는 겁니다. 너무 신기한 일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똑똑한 바울 사도도 굉장히 신기한 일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우리는 그걸 믿죠. 그래서 어떻게 되죠? 아내도 풀려나고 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올라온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요 문장의 맥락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게 공부입니다. 자, 그와 그의 아내와 올라온 건 다 좋은데 이 모든 소유와 이 모든 소유에는 나중에 2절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이 됩니다. 자, 그거와 함께 with 뭐가 있냐면 롯, 롯도 함께 네게브로 올라오니. 자, 이게 굉장히 재미난 건데, 그럼 롯은 어디에 있었다는 겁니까? 이집트에 있었다는 겁니다. 이집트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럼 롯은 뭐 했겠습니까? 잤겠습니까? 롯이 나중에 어떤 판단을 하는데 롯도 머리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면 자, 삼촌이 또 숙모가 이런 모든 재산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롯이 뭐 다 봤겠죠. 다 볼 수 있습니다. 롯이 가서 어떻게 하나님이라는 신이 삼촌을 인도하고 있는지 다 봤습니다. 근데 롯이 나중에 어떤 선택을 하는지 여러분들 보십시오. 여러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이거는 좋은 신앙생활, 나쁜 신앙생활 다 합친 겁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수련회에서 또 여러 집사님들 통해서 목사님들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고 어떤 판단을 하는지, 하나님에 대한 판단을 하는지, 세상에 대한 판단을 하는지 우리가 보는 겁니다. 롯은 어떻게 판단을 했을까요? 자, 그리고 그들의 그 일행들이 어디로 갔죠? 네겝으로 갔습니다. 네겝이라는 것은 desert, 사막이라는 뜻입니다. 온전히 뭐 사하라 사막 같은 그런 거 아니라도 광야, 물이 거의 나오지 않는 그 모든 지역을 네겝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에는 네겝이 어디에? 남쪽, 아주 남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네게브라고 하면 방향을 나타낼 때도 네겝이라고 합니다. 네겝이라고 하면 남쪽이다. 그래서 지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서 그렸습니다. 이거 한번 보시고 나중에 제가 그림 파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집트가 여기 있습니다. 이집트가. 그리고 이렇게 가면 네겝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올라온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쭉 보면 우리가 전에 백두에서 한라까지 어떻게 됐죠? 단은 북쪽이고 브엘세바는 밑이라 그랬죠. 브엘세바에서 이 네겝을 통과해서 이집트로 갔습니다. 물을 찾아서. 그리고 아브라함이 오늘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 재미가 있습니다. 자, 이제 좀 더 자세하게 2절로 가보겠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왜요? 하나님의 개입으로. 하나님의 개입에서 더 많은 걸 얻었습니다. 여러분, 이 재물을 볼 때 아브라함은 뭐가 생각이 났겠습니까? 와, 기분 좋다, 돈 많아졌네? 이게 아니죠. 제가 볼 땐 두 가지가 생각이 났을 겁니다. 이 돈이 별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죠? 첫 번째, 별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왜? <laughs> 파라오가 준 것이 합쳐진 것이니까. 그래서 풍부하게 됐으니까. 두 번째는 뭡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왜? 하나님이라는 신이 내 삶에 진짜 개입을 하네. 나를 부를 때 그냥 부른 게 아니라 진짜 개입을 하려고 하신 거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면 우리 잘해서도 받을 수 있지만 못해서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때 뭘 해야 되죠? 하나님을 봐야 돼요. 하나님이 왜 개입해서 왜 이렇게 많은 걸 나에게 주었는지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인생의 모든 답은 하나님께 있다는 걸 알게 하기 위해서요. 그걸 깨닫지 못하면 이 재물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들이 혹시 잘 사는 분이 계시다면 그걸 보세요. 이게 나의 노력으로만 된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개입으로 된 것인지. 만약에 하나님의 개입이 되었다면 하나님은 나에게 뭘 알게 하기 위해서인지, 그걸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3절입니다. 그가 네게브에서 길을 떠나 어디? 베델. 베델 생각이 나죠? 예, 베델에 이르며 베델과 아이 사이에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전에 장막 쳤던 곳입니다. 자, 처음에 이제 북쪽에서부터 하란에서부터 왔을 때 여기 베델과 아이 사이에 여기에 했고, 이것이 창세기 12장이 나오죠, 그렇죠? 예, 창세기 12장 8절에 보면은 신앙의 추억의 장소입니다. 첫 번째로 제단을 쌓았던 그곳이 바로 베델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그냥 옛날에 있던 브엘세바 남쪽에 거하지 않고 <laughs> 이 베델과 아이 사이까지 처음 장막을 쳤던 자리까지 갔을까요? 예. 왜 그랬을까요? 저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트라우마죠. 예. 가까이 있기 싫은 것입니다. 이집트에 가까이 있기 싫은 거죠. 그래서 올라갔을 것입니다. 아니면 아직 기근이 완전히 끝나지 않아서 남쪽보다는 위쪽이 더 살기 좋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어떻게 생각한다고요? 과거와의 단절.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떤 세상에서 상처를 받았다든지 믿음에서 멀어질 일이 있었다면 좀 필요 이상으로, 이게 뭐 강박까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약간 더 띄우는 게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 옛날에 술을 했다든지 담배를 했으면 조금 더 띄우는 것입니다. 아니면 뭐 예전에 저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내가 너무 운동에 몰입을 해서 나는 운동이 없으면 못 살겠다. 그러면 뭐 일부러 일주일에 3번으로 줄이는 겁니다. 일부러 일주일에 4번으로 줄이는 겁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7일이니까 3일 동안 아마 죽을 맛이 날 겁니다. <laughs> 그때 그 3일 동안에 성경을 더 좀 보는 거죠. 오히려 잊기 위해서. 그래서 이집트가 무섭겠죠. 무섭겠죠. 그러니까 오히려 조금 더 띄우는 거. 브엘세바에 있지 않고 더 위쪽으로 와서 이 베델과 아이 사이에 장막을 치고, 더 중요한 것은 신앙의 추억이 있는 곳으로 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신앙의 추억이 있는 곳에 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사람들 많거든요. 내가 학생 때 믿음 좋았다.
내가 중고등학교 때 믿음 좋았고 내가 수련회 때 하나님의 음성도 들었다. 그리고 내가 대학 때 내가 헌신해서 단기 선교도 갔다. 그러면 나이 30에 40에 50에 60에 70에, 저는 70에 어떤 선생님이 선교사님으로 단기로 갔습니다. 은퇴를 하고 나서. 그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언제 그렇게 헌신해 보겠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일주일이라도 아니면 한 달이라도 3개월이라도 6개월이라도 내가 예전에 굉장히 믿음에 도움을 받았던 그곳에 가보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저는 이제 휴학을 하고 성경을 6개월 동안 읽으면서 완전히 한번 읽었거든요. 예. 몰입해서 하루에 한 6시간에서 8시간 성경을 읽었거든요. 예. 그게 내 신앙을 높여준 추억의 장소라면 그 일을 해보는 것입니다. 어떨 때? 트라우마가 있을 때, 이집트에 갔다 왔을 때, 이집트에 아무것도 내가 할 수 없었을 때, 그때를 생각하면서 이 추억의 장소 브엘세바에 있지 말고 아예 이 베델과 아이 사이에 오는 것이 중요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또 어떤 생각을 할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대한 설명이 4절에 나옵니다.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았던 곳이라. 그가 거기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예배를 드렸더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새로운 문제가 생기죠. 13장 5절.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자, 이 얘기는 이제 앞으로 전개될 내용인데 있음으로 했죠. 저는 더 정확한 판단은 많음으로입니다. 왜 많을까요? 저는 아브라함이 사랑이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아브라함이 좋은 습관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겁니다. 특별히 전에 말씀드렸듯이 그 예배는 감사의 제물을 포함한 거죠. 그래서 감사의 헌금을 충분히 하고 자주 하는 그런 신앙의 좋은 습관이 있었다. 요거는 좋은 온전한 믿음으로 가는 좋은 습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브라함이 사랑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요, 지 것만 챙기는 사람이 아니에요. 이건 롯뿐만 아니라 여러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완전히 온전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좋은 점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 좋은 점이 하나님께로 나를 인도하는 길이면 참 좋겠다는 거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랑이 많아서 제가 볼 때는 롯에게 많은 것을 주지 않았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많은 것이 어떻게 되느냐, 13장 6절로 갑니다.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자, 좀 더 읽겠습니다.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자, 여러분, 그러면요, 이게요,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않았다. 그럼 땅이 작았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않았다. 요렇게 연결이 될까요? 아니면 동거할 수 없는 게 소유가 많아서 그럴까요? 이게 이제 좀 헷갈리는데, 그러니까 동거에 문제가 있을까요? 아니면 소유가 많아서 진짜 물리적인 땅이 없어서 벗어나야 됐을까요? 물론 두 가지가 동시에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관계에 더 집중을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내가 돈이 너무 많아. <laughs> 그래서 요즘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요즘은 은행에 다 넣을 수 있는데, 아주 옛날에 은행이 없을 정도인데도, 이 집에 돈을 쌓아놔야 돼서 가족들이 옹기종기 붙어 살아야 돼요. 그러면 집을 늘릴 수도 있지만 만약에 늘릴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더덕더덕 붙어서 살면 돼요. 돈 냄새 맡으면서. 그런데 만약에 관계가 틀어지면 어떨까요? 돈이 그렇게 많지 않아도, 아, 우리 좁다, <laughs> 따로 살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물리적인 땅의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문제다. 관계의 문제다. 왜? 그 트러블을 서로 조정할 수 없는 그런 상태였고, 그것은 아브라함이라기보다 롯의 문제가 아니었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나중에 전개되는 이야기를 보면 되겠죠. 13장 7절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처음에는 뭡니까? 아래 단계에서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그렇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자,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아래 단계에서 8절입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우리 한 친족이라. 저는 이 친족이 더 가까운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저는 아직까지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아직까지 이 롯을 대체자 아들로 생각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신 믿음의 아들이 아직 태어나지 않았죠. 자기 땅을 줄 후손이 아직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대체자 롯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자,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저는 이제 그 7절에 보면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있었다는 이유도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친족 내에서 싸우게 되면 어떻게 되죠? 문제가 되고 그것이 외부인에게 약점이 될 수 있죠. 이게 이제 나중에 세겜 땅에 간 야곱의 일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나옵니다. 그 땅에 이미 사람이 있었고 야곱의 아들들이 그 땅 사람들에게 도전하게 되죠. 그게 그렇게 하면 안 좋겠다라고 야곱이 판단하고, 지금 아브람도 그 땅에 이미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족끼리 싸우지 말자. 근데 제가 아까 말했듯이 첫 번째로는 아브람이 사랑이 많았다. 그래서 양보하고 싶었다라고 저는 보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계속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9절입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참 이게 어려운 말입니다. 나를 떠나가라. 나의 대체자, 나의 아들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에게 공간을 분리해서 떠나가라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자, 여러분, 이게 이제 양보거든요. 양보는 누가 하는 겁니까? 예, 사랑이 더 많은 사람이 하는 겁니다. 자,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저는 이제 앞에서 단순히 물리적인 땅이 좁아서가 아니라 관계가 힘들어서다. 근데 아브라함에게 문제가 있지 않고 롯에게 문제가 있는 것 같다라고까지 제가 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건가? 떠나가라 하는 게 맞습니까? 안 그러면 우린 끝까지 하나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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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같이 있는 게 좋은 건지, 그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즐겁게 지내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